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일단 자기소개부터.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패시브건축협회 지금 인증사업부 총괄을 맡고 있는 박유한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우건축의 임상우 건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 전기집 어, 채널에 오신 걸 굉장히 환영하고요.
네.
아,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해서 제가 또 연구원님을 좀 모셨습니다.
네.
음, 어떤 소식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네.
예.
저희가 매년마다 패시브 건축상에 대해서 저희가 회원사 분들이 인증받은 건축물에 대해서 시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시상했던 건축물에 이천이십오 년 대상자에서 우수상으로 선정이 되어서 네, 이 자리에 이렇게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주거 건축 부분에서 학현재 설계사 서울건축사사무소 시공사 이에이건축 건축주 석철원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건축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아, 뭐, 일단 그 연구원님을 불러서, 어, 이렇게 모셔서 일단, 어, 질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질문에 좀 답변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자, 일단 첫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수상작이, 어, 가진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어, 이게 아마 저희가 요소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저희가 요번에 평가했을 때 요소가 좀 총괄적으로 아홉 개의 항목이 있었어요.
어, 그렇게나 많았어요?
네.
네.
그 아홉 개 항목에서 골고루 이제 모든 그 부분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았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른 건축물 같은 경우는 건물은 이쁜데 기밀 성능이 안 좋거나 아니면 뭐 좀 디자인적으로 뭐 이렇게 설계사님이나 아니면 이제 시공사분들 또 건축주님의 그런 니즈에 맞춰서 시공을 하였으나 거기 안에서 열교가 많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좀 감점을 많이 받았는데, 네, 요번 건축물 학현재 같은 경우는 그 모든 부분에서 골고루 좋은 성적을 받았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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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기존 이제 그 기존의 다른 패시브 하우스와 이제 비교했을 때 뭐 지금 학현재만의 어떤 특별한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경사진 부분의 땅에서 많은 좀 그 경사진 부분에서 진입 부분에 대한 부분도 많이 좀 고려를 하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다양한 요소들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또 지붕 같은 경우도 보통은 이제 박공을 한다거나 아니면 평지붕을 한다거나 그렇게 이제 하나의 그 구성으로만 좀 가는 경우도 많은데, 좀 이, 어, 여기 건물 같은 경우는 좀 다양한 요소들에 대한 것들 좀 반영이 많이 돼 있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외부에 벽돌 타일을 적용했지만 벽돌 타일 같은 느낌이 전혀 나지 않았던 거, 그것들이 좀 다른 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집이 뭐 단순히 성능이 좋은 것을 넘어서 어, 좋은 삶을 위한 공간으로 인정을 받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laughs> 개인적으로. 그런 이유가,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어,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린다 그러면, 어, 좋은 삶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은 결국은 기밀 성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기밀 성능에 뒷받침되는 이제 내가 결국은 이 집에서 연료를 얼마나 썼냐, 결국은 리터수죠.
음, 네네.
네, 몇 리터 하우스다라고 하는 게 저희 이제 가장 좋은 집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정량적인 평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어, 저희 집이 제가 이제 빌라에 살고 있는데, 나름 신축이에요.
네. 네. 아, 나름 신축.
네, 칠 년 정도밖에 안 된 주택이거든요.
네, 네.
어, 그런데 우풍이 너무 많이 들어요.
음.
그래서 겨울철만 되면 겨울철에 저희 빌라인데도 불구하고 난방비가 한 삼십만 원 나옵니다. 네, 그럼 단독주택에서도 일반적으로 저희 이제 할머니 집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에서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어, 그 집에 비했을 때 그냥 일반적인 주택과 완전 비교한다 그러면 성능은 현저히 좋죠. 상당히 많이 좋고, 그리고 기밀 성능도 많이 우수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차별점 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최근에 제가 여기 클라이언트와 이제 그 잠깐 통화를 했는데, 어, 난방비가 얼마 나오냐, 가스료가.
네. 네. 어, 네네.
그랬더니 한 월 평균 한 구만 원?
오, 네.
근데 이제 그게 급탕에 포함된 거예요.
거의 그냥 통신비인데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급탕, 그러니까 여름 간절기 때, 여름하고 간절기 때는 난방을 안 키니까, 그러니까 간절기 때 빼면 조금 더 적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네네. 어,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전기도 육 킬로와트 써가지고 전기차 쓰시거든요.
네네. 오, 네.
어, 전기료 이만 원? 뭐 이런 정도밖에 안 나온다고.
어, 그럼 조금만 더 증설해도 완전 그러면 제로에
지금 다 꽉 찼어요. 지붕에 <laughs> 꽉 찼어요.
평지공을 좀 포기하시고.
아니에요. 그거, 그거는 포기하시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어쨌든, 그러니까 집을 좀 잘 지으면 그런 새는 돈이, 어, 우리가 세이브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그냥 우리가 막연하게 이만큼 나왔으니까 그냥 내야 된다라는 그런 사실은 무지한 거죠.
음, 음, 네네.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조금 알아서 이게 개선이 돼서, 어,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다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좀 배제되는 게 좀 너무 안타까운 건 아닌가?
음. 그쵸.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고요.
음,
자, 설계자가 그러면 어떤 점에서 과감한 선택을 하셨다고 볼 수 있을까?
네.
이 학현재.
음, 아, 네.
그러니까 다른, 다른 패시브 협회에 있는 집 대비 여기 지금 우리가 설계한 학현재는 어떤 과감한 선택을 하셨다고 보여요?
음, 음, 음. 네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하 주차장이요.
네. 맞아요.
지하 주차장에서 어, 그냥 지하 주차장, 지하 주차장대로 그냥 별도로 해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이 특징이 지하에서 진입을 하면서 지상으로 올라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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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계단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계단의 단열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아, 그래요. 맞아요.
네.
그것도, 어, 되게, 어, 핵심적인 특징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 클라이언트는 엘리베이터를 설치해달라고 했어요.
어, <laughs>
<laughs> 지하에서 탁 들어가지고 바로 올라갔으면 좋겠다.
네. 어, 어, 좋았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근데 그거를, 그 습을 컨트롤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지하에 있는 모든 습이 그 기밀을 다 깨면서까지 하기에는 내가 너무 자신이 없어.
음, 음. 아, 네.
그리고 이게 자신이 있다 한들 그 지하에 있는 모든 습을 갖고 끌고 올라갔을 텐데.
음, 네네.
근데 그 제가 아는 형님 집이 지하에서 연결돼서, 물론 그 집은 패시브가 아니었거든요.
음, 음,
연결돼서 그 계단까지의 그 그림들이 곰팡이로 가득했다라는 기억이 있어서.
네. <laughs> 아, 음,
그래서 이 클라이언트한테도 어, 가급적이면 절대 지하에서 문을 열고 올라가서 지상으로 올라가는 행위보다는 밖에서 올라오고 거기서 들어가는 그런 계획안을 저희가 네, 그걸 계속 추천드렸고 결국 그렇게 수렴을 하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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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예 별도로 분리라는, 네. 음, 음. 그렇죠. 네.
네,
어, 되게 좋은 선택이신데, 이게 아무래도, 어, 보시는 분들 되게 단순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냥 뭐 계단 연결하는 계단 하나 만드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결국은 콘크리트와 콘크리트가 만나는 게 단열로 이게 끊겨져 있지 않으면, 이게 결국은 다 열교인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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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열교죠.
네, 근데 이 설계 단계에서 그거를 계단을 어떻게 분리를 할 것인가, 그것도 고민을 하면서 또 이제 구조 검토도 하시고, 또 그걸 또 구현까지 하시고, 이 모든 과정이 저는 되게 과감한 선택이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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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근데 이게 경사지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이제 경사지를 이제 지하층으로 인정받으려면 어쨌든 묻혀야 되는데, 가장 이제 애로사항이 있었던 게 이제 외방수였어요.
그지? 네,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아, 네, 네,
외방수. 그러니까 이제 한 이면은 외, 외방수로 가- 거의 가능하게 시켰는데, 제일 가, 장 깊은 곳이 너무 애로가 큰데, 여기 이제 시공사 측에서 진짜 과감하게 어, 한 명 들어갈 정도로 화재 껴가지고 외방수를 다 하시고 얼렁 덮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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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요? 네. 그분은 나오셨죠?
나오셨어요. 예.
네.
어쨌든 그 그리고 이제 외단열로 다 했고 그러고 나니까 지하층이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습보다 훨씬 더 아, 건조하구나.
음.
예, 그런 느낌을 받았었던 기억이 나요. 네,
네, 저도 아마 갔을 때가 한, 어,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테스트 했을 때도. 네, 그때도 공사 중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습하다라는 느낌은 크게 들지 않았어요.
그쵸. 그 벽면이 젖어 있는 데가 별로 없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그런, 아, 맞다. 그때 같이 오셨었죠?
제가 갔죠.
아, 그래. 그러면 이 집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이제 구현하기가 이제 어려웠다고 생각하는 연구원님의 생각은 어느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음, 어, 뭐, 주차장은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한데, 어, 평지붕과 경사지붕 이런 좀 다양한 요소들이 좀 구현됐던 것들이 좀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음,
어, 대표적으로는 보통 이제 하나의 그 디테일만 들어간다 그러면 그냥 평지붕이라고 하면 그 디테일 하나로 끝낼 수가 있는데, 이 겨- 결국은 이 평지붕과 경사지붕을 만나는 부위의 벽체, 이음 부분들, 그런 것들이 해결하는 데가 좀 많이 어려웠을 거라 생각했고, 네, 네, 해결된 현장이고요.
네, 네, 네. 음, 맞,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 콘크리트와 이 콘크리트와 만나는 이런 이음부 그런 거 이제 열교 차단제 그게 안 되면 다 덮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건물 약간 띵띵해지고 벽체가 굉장히 두툼해지고 그런 것들을 어, 슬림하게 표현하기가 사실 되게 어렵더라고요.
네네. 음, 맞아요. 그렇죠.
네.
이게 그냥 저희가 일반 주택 같은 경우는 막 어렵지 않고 그냥 뭐 이게 뭐 어렵겠어.
네. 아무 문제 없어요. 그 일반 주택은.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패시브 주택에서는 그 요소 하나하나가 결국은 난방비로 이게 접근이 되고 또 실내 결로 곰팡이로 또 연결이 되니까 이 데- 디테일 푸는 것들이 다 힘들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보셨을 때 뭐 그냥 박스 건물이네 이렇게 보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거를 요소를 요소적으로 접근한다 그러면 그게 또 쉽지 않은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네. 이게 많은 요소가 있어요.
네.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경사지붕 들어갔고, 경사지붕과 평지붕도 들어갔고, 어, 평지붕 테라스 들어갔고, 발코니도 들어갔어요.
네. 그렇죠. 음, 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수많은 역전지붕들, 그 테라스 조그만 공간에도 역전지붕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들이, 어, 어쨌든 그것도 클라이언트의 니즈니까 본인이 그게 좋다고 하셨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박스로 했는데 자기 여기는 조금, 어, 이렇게 바깥의 공기를 좀 마셔야겠다 그런 테라스를 좀 요구하셔서 뭐 과감한 선택을 한 거죠, 저희도.
음, 맞아요. 네. 음, 네네. 음, 네. 음, 음, 음.
예, 어쨌든 그렇게 해서 잘 구현된 것 같아요.
네.
예. 이 집이 앞으로 대중적으로 확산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변화 혹은 조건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음, 어, 이게 패시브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전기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어, 둘 다 얘기해 주세요. <laughs>
저는 이게 패시브적으로 말씀드리면 건축주분의 인식에 좀 변화가 좀 있어야 된다고 그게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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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제가 그 올해 바우라고 하는 독일의 건축박람회를 갔다 왔어요.
네.
건축박람회가 한 일주일 동안 열리는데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코엑스의 한 스무 배 정도 되는 크기예요.
음, 네. 어, 그래요?
엄청 커요.
네, 네.
일주일 동안 다 돌아다녀도 다 못 봐요.
아, 네, 네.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나는 어디를 갈 것인가. 해서 제가 선택해서 갔던 곳에 가면 노부부가 손을 잡고 거기를 다니세요.
뭐,
그리고 이제 단순히 뭐 창호를 전시하고 있다. 그러면 그 두 분이 그 파트에 가서 그 부스에 가서 질문을 하세요. 그러니까 질문하는 일단 퀄리티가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 창이 좋아요, 나빠요 이게 아니라 얘는 열관리율이 몇이고 얘는 그럼 시공하기 위해서 뭐가 들어갔고 뭐가 특징이 있어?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깊이에 대한 질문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미 건축주도 좋은 집을 짓기 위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오셨고 그런 좋은 집을 제공하기 위한 이미 전문가들이 이제 다 뒷받침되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건축주가 거기에 관심이 없으면 전문가들도 거기에 대해서 어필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음, 맞아요.
그냥 자재만 팔면 끝이니까.
네.
그래서 그런 이제 패시브 주택이 조금 더 대중화가 되려면 건축주분들이 패시브를 찾는 이유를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냥 평당가 이런 것을 따지는 게 아니라 그런 기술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저희한테는 괴롭지만 그게 더 확산될 수 있는 가장 큰 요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주택의 시대를 좀 이렇게 쭉 봐보면 다 대부분 공급자 위주 방식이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공급자 위주 방식이 다 되다 보니까 소비자의 선택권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소비자의 선택권 위주로 이게 변화가 되기 시작하면 소비자가 똑똑해지고 소비자가 어 뭔가 따져 묻고 뭔가 계속 그것을 요구를 하게 되면 소비자의 요구층이 높아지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음.
그럼 공급자는 어 거기에 맞춰서 변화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공급자 위주 방식의 방, 이, 이, 이 시스템이 계속되니까 항상 우리가 느꼈던 거, 그 하자와 결로 곰팡이에 대해서 어, 극히 자꾸 그냥 뭐 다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네.
그 우리 건강이거든요, 사실. 예, 우리의 건강을 그냥 어 그냥 그래 난 뭐 죽어도 괜찮아 뭐 이런 <laughs> 느낌인 거 아닌가?
맞아요. 음. 그렇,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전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집을 짓는데 십 년이 됐지? <laughs> 저는 너무 이해가 안 가요.
음, 동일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저희 온담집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는 자기 집 질 때 너무 행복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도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지금 그 그때 우리 건축 어, 패시브 건축상 하실 때 클라이언트가 그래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자기 두 집을 지었는데 그 집은 집이 아니다.
음,
먼저 집은 여기 와서 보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상대적 비교가 있어야 어, 비교에 딱 대상이 필요 있으면 확 내가 이게 좋다는 걸 아는데 상대적 비교가 없는 거 너무 둘 다 허접하니까 집들이 그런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음, 음, 음. 아, 네네. 네.
그 전기집으로 보면 네,
네. 전기집 방향으로 바라보면 어, 난방 성능을 제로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요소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전기 보일러도 있고 뭐 복사 냉난방도 있고 여러 가지에 대한 어, 전기로 해결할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죠.
네, 그쵸, 많죠.
네. 뭐 이미 홍성에서는 그런 것을 다 구현을 하고 계시는 것처럼 어, 이런 큰 규모의 주택에서도 저는 그게 충분히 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네, 음,
근데 그 전기집에서 제로를 만들기 위한 기반이 결국은 패시브인 거고, 네, 그런 요소들만 더 바탕이 되고 설비에서 그거 한 단계만 더 들어간다면 충분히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제로하우스, 그게 이제 전기집이 좀 더 선구자로 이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아, 예.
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어보면 이게 쾌적의 역사라는 게 떠올라요.
음,
우리가 이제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뭐 고대 시대 때 뭐 이럴 때는 그 굴에 들어가서 살았잖아요.
음, 음, 네.
그죠? 그러면서 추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불을 피웠고 그, 그 다음에 이제 흙을 이제 으깨서 어, 집을 만들고 나무를 잘라서 이렇게 집을 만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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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계속 인간은 쾌적으로 계속 가려는 욕망과 욕심이 있었어요.
음,
처음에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기후에서는 이제 그 온돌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제 덮여졌었고, 그게 연탄 보일러로 바뀌었고, 그게 기름 보일러로 바뀌고, 가스 보일러로 바뀌는데, 이제 추위만 계산한 거예요.
네네. 음, 음, 그렇죠.
항상 추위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저항을 했던 거지.
맞아요. 음, 음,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한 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넘어가면서 이제 어, 더위에 대한 생각도 해야겠다.
음,
그러다가 이제 에어컨을 만들기 시작했죠.
음, 음,
그 에어컨을 만들다 보니까 국부적으로는 시원한데 이게 이제 냉방병이 다시 도지는 거예요.
음. 아, 네네.
<laughs> 그러다가 이제 아 이걸 조금 더 조금 더 발전하다 보니까 아 이제 복사 냉방도 가능한 시대가 왔다.
음, 음,
근데 뭐 아시다시피 그전에는 복사 냉방 시대가 없는 건 아니었어요. 사실 충분히 만들 수 있었는데 워낙 기밀이 허접하니 예, 의미가 없는 그런 주택이 된 거죠.
음, 음. 그쵸. 의미가 없죠. 그쵸. 네, 이미 밑빠진 독에 물 붓고 있으니까.
그런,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기밀이 유지되는 패시브 주택에서만 어, 이게 어, 허용되는 어, 그런 쾌적을 가질 수 있다.
네. 음, 음, 음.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끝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인간의 쾌적의 어떤 방향이 전기집이 끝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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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더 이상 쾌적할 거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예, 연중, 연중 뭐 계속 나는 쾌적을 갖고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 있는 공간이 되니까.
음,
그래서 아, 이제 물리적으로는 이게 끝이 아닌가?
음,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패시브 협회에서 봤던 어, 자료를 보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음, 여름인데 패시브 주택을 했는데 곰팡이가 슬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패시브 주, 그 하우스가 패시브 협회가 한 생긴 지 한 십 년 조금 더 넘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간에 우리는 겨, 겨울 곰팡이에 대한 공부만 했던 거예요.
음,
그러다가 보니까 어, 겨울은 해결했는데 여름에 생겼네?
음. 그쵸.
그게 해결이 안 됐던 거죠.
네네.
왜냐하면 여름에 살았던 분이 에어컨을 켜줘야 되는데 에어컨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과한 습들이 들어오게 되니까 내부에 곰팡이가 생기는 그런 것을 해결이 안 됐던 거죠.
음, 음, 음. 그쵸. 네.
그러다가 이제 복사 냉난방 이렇게 전기집을 통해서 그것도 이제 해결이 되는, 그래서 이제 여름, 겨울도 해결되고 여름도 해결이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음. 해결이 될 수 있죠. 맞아요. 음. 여름도 되고. 음, 음,
그래서 물리적으로는 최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맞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그런 부분까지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집이 컨- 나를 컨트롤해주기 바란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네, 그렇게 접근할 수 있죠.
네. 네.
근데 이제 좀 번거롭지만 저희가 일상생활에도 지금 전기집을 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번거롭지만 <laughs> 제습, 제습기를 계속 <laughs> 제습기를 켜고 아니면 뭐 에어컨을 켜고 뭐 난방을 돌리고 이런 것도 하나의 그런 방향이지 않을까 좀 싶어요.
네. 음, 네. 버튼을 계속 눌러야 돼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수동적인 제- 전기집.
그렇죠. 수동이죠.
네, 맞아요.
예, 계속 눌러야 되고, 너무 추우면 또 눌러야 되고.
그렇죠.
예.
근데 자는 동안에 컨트롤 전혀 안 되고.
그렇죠. 그런 어떤 애로가 있긴 하죠.
네네.
예. 잘라 했더니 십 센티미터를 잘라서 붙였어.
음. 아, 어.
<laughs>